네, 유리무리 함수 수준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7번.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이니까 X 대신에 X 빼기 4를 넣고 Y 대신에 Y 빼기 마이너스 1인 Y 더하기 1을 넣습니다. 그럼 Y 더하기 1은 X 빼기 4 빼기 1, 그 다음에 X 빼기 4 더하기 A. 근데 이게 2,4를 지난대요. 그럼 Y에다가 4 넣고 X에다가 2를 넣으면 되겠죠? 나머지 계산 직접 해보세요. 자, 이것의 그래프가 0,1을 지나고 점근선의 방정식 x는 1, y는 3이래요. 아, 그럼 y는 x 빼기 1분의 k 더하기 3꼴 이겠구나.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x 빼기 1분의 3x 빼기 3 더하기 k 이렇게 되겠죠? 이게 0,1을 지난대요. 그럼 여기다가 1 넣고 여기다가 0 넣으면 돼요. 그럼 k 값 나오겠죠? 그럼 나머지 a, b, c 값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평행이동했더니 이것의 그래프와 겹쳐지는 거. 그럼 얘의 근본을 찾아요. 근본. Y는 x 빼기 1분의 x 빼기 1 더하기 1이니까 1 x 빼기 1분의 1 더하기 1이네. 아, 그러니까 얘의 근본은 y는 x분의 1이 근본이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역 봐요. X 빼기 1, y는, 그럼 얘는 x 빼기 1 빼기 1이네. 그러니까 얘의 근본은 x분의 마이너스 1이 근본이야. 두 번째 니은, y는 x 빼기 1분의 그냥 1이네. 근본은 y는 x분의 1입니다. 디귿, 그래서 니은 맞고, x 더하기 1분의 3x 더하기 4를 3 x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1분의 1 더하기 3이니까 근본은 y는 x분의 1이다. 그래서 얘도 디귿도 맞아요. 리을 y는 x 더하기 1분의 2의 x 더하기 1 빼기 5 이렇게 보는 거니까 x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5 더하기 2라서 근본은 x분의 마이너스 5다. 그래서 얘는 아닙니다. 니은 디귿이 답이에요. 자, 10번 이것의 정의역이 이렇고 치역이 이렇게 될 때 a 더하기 b 값이래요. 일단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얘를 쪼개볼 거야. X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2에 x 더하기 1. 그럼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5죠. 그래서 얘는 x 더하기 1분의 5 빼기 2예요. 그럼 일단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요게 x는 마이너스 1, 요게 y는 마이너스 2라고 칩시다. 그럼 그 위에 x분의 1을 그리듯이 그리면 돼. 그럼 대충 뭐 이런 식이겠죠? 대충 이런 식일 거야. 근데 치역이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래요. 아, 치역이 y는 3 해가지고, 아, 그럼 우리가 그리는 함수는 요렇게 그려진다는 거구나. 요런 식으로.
그러면은 정의역이 어떻게 되겠어요? 정의역이? 정의역이 딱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정의역이 돼, 여기가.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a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는 여기였는데 이때는 언제예요? 이게 딱 함수의 그래프가 3이 될 때, 그러니까 3이 될 때를 찾는 거예요. 3은 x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2x 더하기 3, 3x 더하기 3은 마이너스 2x 더하기 3, x는 0이네. 아, 0일 때 3이 되는구나. 그래서 b는 0이 됩니다. 자, 11번. 자, 이건 그냥 막 할게요. 자, 이게 유리함수예요. 그럼 유리함수는 뭐에 대해서 대칭이냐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점대칭, 그 다음에 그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1인 직선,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뭐냐면은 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인 거죠. 그 점근선의 교점을 찾아야 돼. 점근선 보니까 x는 2랑 y는 1이에요. 그래서 아, 2,1을 지나겠구나. 그래서 k는 3 이렇게 됩니다. 자, fx, y는 fx랑 y는 f inverse x, 이것이 모두 3,2를 지난대요. 아, 그럼 f3은 2구나. 또 f inverse 3은 2구나. 그 말은 f2는 3이구나. 나는 모르는 게 a랑 b인데 식을 두 개 얻었네. 그럼 연립만 하면 끝나겠죠? 직접 해보세요. 자, 13번 무리함수 y는 루트 ax에 대한 설명. 자, a가 0보다 크면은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그려지죠? 자, 이런 식으로 그립니다. 이게 y는 루트 ax. A가 0보다 클 때 1, 4분면을 지난다. 네, 맞죠. A가 0보다 작아. 그럼 어떻게 그려져요? 이렇게 그려져. 그럼 치역은 아니죠. 0보다 크거나 같다죠. 자, 디귿 마이너스 루트 ax의 그래프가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자, y는 루트 ax가 있어요. y축 대칭은 뭐죠? 도형이동단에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는다라고 배웠죠? 그래서 y는 루트 마이너스 ax. y축 대칭인 함수는 루트 마이너스 ax입니다. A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그래프는 x축에서 멀어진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a 값을 a가 1일 때, a가 2일 때, a가 뭐 마이너스 1일 때, a가 마이너스 2일 때 직접 그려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답은 기역과 리을입니다. 자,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아, x 대신에 x 빼기 마이너스 1을 넣겠구나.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이니까 y 빼기 5를 넣겠구나. 자, 그러면은 y 빼기 5는 마이너스 루트 x, 이건 x 더하기 1이니까 x 더하기 1 더하기 3.
자, 요거예요, 요거. 근데 y축에 대해서 이제 대칭 이동하래요. Y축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y 빼기 5는 마이너스 루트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4. 그럼 정리만 하면 돼요. Y는 루트 마이너스 x 더하기 4 더하기 5. 자, 그래서 마이너스 1, 4, 5 이렇게 됩니다. 자, 15번. 네, 정의역이 이렇게 되는데 무리함수 이곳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에요. 자, 마이너스 루트 4x 더하기 5 더하기 a. 자, 이거 그래프 그리기 귀찮아가지고 여러분 한번 머리를 써봅시다. 최소값이 되고 싶어요. 얘는 그냥 정해진 숫자야. 얘는 작을수록 좋아. 그 말은 얘는 클수록 좋아요. 그 말은 얘는 클수록 좋아. 그럼 얘가 커지려면은 x가 5겠죠? 그래서 x가 5일 때 최소야. 5를 넣어요. Y는 루트 20 더하기 5 더하기 a. 요게 마이너스 1이에요. 얘는 마이너스 5네. 아, 그럼 a는 3이구나. 최대값 구하래. 최대값은? 자, 최대값은 요거가 작을수록 좋겠죠? 그래야지 최대한 적게 빼지는 거니까. 그럼 루트 안에가 작을수록 좋아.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마이너스 1을 넣어. 그럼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4 더하기 5 더하기 a. 그러면은 정리하면 a 빼기 1이니까 a는 3이었어서 2다. 그럼 최대값은 2입니다. 잘 모르겠으면 뭐 그래서 해보셔도 돼요. 자, 이것이 2사분면을 지나가지 않는데요. 자, 근데 이것도 하지 말자. 자, 대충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지나갈 거야. 이런 식으로. 여기가 마이너스 4, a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2사분면을 지나지 않아야 돼요. 그러면은 첫 번째 x축이 요렇게 있어도 되고 이렇게 있어도 되고 뭐 이렇게 있다 칠 때 언제부터 가능해요? 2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려면. 그쵸? 뭐 요런 거 가능하죠. 요런 거. 그 말은 이 점, 지금 마이너스 4, a에서 요 점, 요 점, 요 점이 x축보다 아래에 있는 게 좋아요. 이게 지금 뭐 y절편이잖아요. Y축이랑 만나는 점, 그 점이 x축보다 아래쪽에 있는 게 좋아요. 그럼 x에다가 0을 대입하겠죠. 왜? 이 점은 x좌표가 0일 때니까. Y축은 x좌표 0이야. 그래서 루트 4 더하기 a 요것이 0보다 작아주는 게 좋다. 근데 같아도 돼요. 같으면 딱 요 케이스. 그때는 2사분면은 안 지나니까. 어쨌든 목적은 2사분면 안 지나는 거죠. 그래서 좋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17번. 이거 그래프 보니까 요렇게 올라간 걸 보니 a가 0보다 크구나. 그 다음에 얘는 y는 루트 ax 마이너스 p 더하기 q꼴로 쓸 수 있겠구나. 근데 지금 p는 양수네. 그래프 보니까 p가 오른쪽에 있어서 q는 음수네. 자, 그러면 c는 q니까 음수네. B는 마이너스 ap인데 a가 양수, b가 양수니까 음수네. 네, 끝. 자, 이것의 역함수를 구하세요. 그럼 첫 번째, y 빼기 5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x 더하기 1. 양변 제곱해. Y 빼기 5의 제곱은 마이너스 2x 더하기 1. 그러면은 2x는 마이너스 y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1. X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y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1. 그럼 y랑 x 바꿔야 되니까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1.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지만 여기선 더 해줘야 될 게 있어요. 근데 맞나 이거? 마이너스 12가 맞나? 아, 여기 2분의 1이죠? 2분의 1이네. 2분의 1이네. 그래서 네, 그래서 마이너스 12 이렇게 된다. 네. 자, 근데 봐봐요. 이 함수를 대충 그려볼게. 대충. 그러면은 아마 요런 식이 될까? 요런 식. 얘를 y는 x 대칭해. 그럼 어떻게 될까? 맞나? 자, 봐봐요. 얘 역함수를 구해야 되는데 얘가 요렇게 되잖아. 요렇게 되니까 얘를 y는 x 대칭시키면은 이걸 fx라 할게. Fx. 이게 fx야. 그러면 y는 f inverse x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 대충 이렇게 그려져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2차 함수 그래프를 다 그리는 게 아니에요. 아, 절반만 그린다. 어쨌든 뭐 적당히 그려야 돼. 적당히. 그럼 봐봐요. 그전에 수업 시간에 설명한 적 있었는데 이것의 정의역은 요것의 치역과 같아요. 왜? y랑 x 바꾸는 거잖아. 여기서 y 값들의 범위가 사실 여기서 x 값들의 범위겠죠? 그래서 여기서의 정의역을 찾아주려면은 여기에 치역을 찾아줘야 돼. 근데 얘를 보아하니까 여기가 5가 되면서 5보다 아래쪽이 치역이죠. 그러니까 정의역은 x가 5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정의역입니다. 그래서 답은 요렇게.
자, 19번. 이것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더니 G라 했더니 G는 G 인버스래. 자, 그럼 G의 점근선을 찾아보자. 그러면은 원래 F의 점근선 x는 a랑 y는 2a 더하기 1이에요. 그럼 g의 점근선 어떻게 되겠어요? x축 방향으로 m만큼 움직였으니까 x는 a 더하기 m일 거고, 그 다음에 y는 2a 더하기 1 빼기 2가 될 거야. 근데 g랑 g 인버스랑 똑같대. 그럼 이렇기 때문에 뭘 알 수 있어요? 점근선의 교점은 y는 x 위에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사실 얘랑 얘랑 아니지. 얘랑 얘랑 같아야 돼. 왜인지 한번 설명할게요. 그냥 외우면 안 되니까. 자, G의 점근선 이거야. 그럼 G 인버스의 점근선은 뭘까? G 인버스의 그래프는 G의 그래프를 Y는 X 대칭한 거기 때문에 X랑 Y가 다 바뀌어. 그래서 얘의 점근선은 X는 A 더하기 M이랑 아니지. X는 2A 빼기 1이랑 Y는 A 더하기 M이 됩니다. 근데 G랑 G 인버스가 만약에 똑같아. 그러면은 점근선마저도 똑같아야지. 그래서 이것이랑 이것이랑 같습니다. A 더하기 M은 2A 빼기 1이다. 문제에서 A 빼기 M을 구하래요. 그러면 다 오른쪽으로 넘기면 되겠다. 마이너스 1만 왼쪽으로 넘겨. 그럼 이 1은 2A 빼기 A 빼기 M, A 빼기 M은 1입니다. 자, 20번 이것의 유리함수의 최대값이 2래요. 자, y는 x 플러스 1분의 2배 x 플러스 1 더하기 k 빼기 2. 그러면은 x 더하기 1분의 k 빼기 2 더하기 2네요. 이것의 최대값이 1이래요. 자, 그때 상수 k의 값을 구하래요. 이거 이제 어떻게 구할까 봤어요. 그럼 k 빼기 2가 뭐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야 되나? 그래도 되는데 좀 다르게 풀 수는 없을까? 그냥 나눠야 되겠다. 자, 첫 번째 k 빼기 2가 양수라면 그러면은 최대는 언제겠어? 자, 최대값이 되려면 지금 양수니까 이것은 커질수록 좋아. 최대값이, 그쵸? 이게 커질수록 좋아. 근데 지금 얘가 양수예요. 그럼 나눈 수는 작을수록 좋겠죠? 그럼 아, x는 0일 때 최대겠구나.
그럼 0 넣으면 얼마예요? K 빼기 2 더하기 2. 이것이 1이 돼야 돼. 아, 그럼 k 빼기 2가 마이너스 1이네. 0보다 크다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두 번째, k 빼기 2가 0보다 작을 때. 근데 문제 오류 있다. 이 문제에서 k 빼기 2가 0이 되지 않는다가 조건이 필요하네. K 빼기 2가 0보다 작다면은, 자, k 빼기 2는 음수입니다. 우리가 최대가 되려면은 요거가 커질수록 좋아. 근데 분자가 음수네. 그러면은 x 더하기 1이 커질수록 좋겠죠? 왜냐면은 음수를 최대한 작게 해줄수록 좋은 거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막 마이너스 1이야. 그럼 x 더하기 1이 엄청 커져야지 최대한 마이너스를 적게 해줘가지고 최대값을 만들 거 아니에요. 어쨌든 x 더하기 1이 큰 게 좋다. X 더하기 1이 큰 게 좋아. 그럼 x 더하기 1이 커지려면 x가 2인 게 좋죠? 3분의 k 빼기 2 더하기 2가 1이다. 그러면은 k 빼기 2, 3은 마이너스 1, k 빼기 2는 마이너스 3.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입니다. 정답은 이거. 자, 21번 무리함수 y는 루트 4루트 x래. A, b 이거래요. PQ의 기울기. 자, P는 A, 4루트 A, Q는 C, 4루트 C야. B 더하기 D는 뭐죠? 4루트 A 더하기 4루트 D, 4루트 C는 4래. 아, 루트 A 더하기 루트 C는 1이구나. PQ의 기울기 C 빼기 A분의 4루트 C 빼기 4루트 A. 그러면은 C 빼기 A분의 루트 C 빼기 루트 A에다가 4를 곱한 거죠. 근데 얘를 써먹어야 되잖아. 얘를 다시 봤어요. 4에 루트 C 더하기 루트 A, 루트 C 빼기 루트 A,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약분돼. 4 곱하기 얘는 1이네. 1분의 1. 그래서 4입니다. 자, 22번 fx 이렇게 되고, 가나를 모두 만족시킬 때 f4를 구하래요. 자, 일단 3을 기준으로 다르게 그려지네. 그 다음에 3보다 오른쪽은 아직 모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 보류. 3보다 작은 쪽을 그려. 그럼 기울기가, 아, 기울기란다. 어쨌든 마이너스에 루트 안에도 마이너스 들어가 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아요.
자, 이때 함수값부터 찾아볼게요. 이때는 x가 3일 때야. 그 다음에 여기 3을 채웠으니까 여기 일단 채워야 돼. 자, 그 다음에 3일 때 함수값 얼마지? 마이너스 2네요. 자, fx의 그래프 어떻게 그려질지 몰라요. 근데 치역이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 1보다 그냥 작대래요. 작다, 작다래, 작다. 그 다음에 f는 1대1 함수래요. 자, 어쨌든 내가 지금 채워야 될 부분은 요쪽이에요, 요쪽. 요쪽인데 사실 1대1 함수니까 요거보다 아래는 못 가. 그래서 여긴 사실 다 지워야 돼. 그냥 여기를 채우는 거다. 그리고 여기가 다 비어서는 안 돼. 그러니까 y값이 빈 데가 생기면 안 돼요. 자, 그럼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냐? 3일 때 막 이렇게 시작하면 안 돼. 이렇게 시작해도 안 돼요. 무조건 여기부터 시작한다. 그래서 3일 때 마이너스 2를 지나야 됩니다. 또 뭐도 만족해야 돼? 치역이 마이너스 1보다 작다. 그건 조금 이따 판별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3일 때 마이너스 2를 지나게끔 3 빼기 1에 a 빼기 3, 이게 마이너스 2가 돼야 돼. A 빼기 3은 마이너스 4, a는 마이너스 1이네. 그럼 마이너스 1 한번 생각해 볼게요. Fx는 x 빼기 1분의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어쨌든 마이너스 x 빼기 1. 자, 그럼 얘는 점근선이 어떻게 돼요? 점근선이 x는 1이랑 y는 마이너스 1. 이게 x는 1이에요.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1. 이거 기준으로 어떻게 되냐 얘. 마이너스 2니까 대충 이렇게 그려지겠다. 네, 그 다음에 x가 3일 때 이렇게 x는 3일 때 그거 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진다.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자, 그래서 F4를 구하래요. 4 대입만 해주면 돼요. 마이너스 3분의 5가 나옵니다. 여기다가 대입만 해주면 돼요. 네, 그래서 유리무리함수 중단원 수준별 문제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